안녕하세요, We rock입니다. 자, 오늘은 베이스가 두 대 들어왔어요. 그 마요네즈 자바 클래식 5현이 두 대가 들어왔는데요. 자, 하나는 이제 Seafoam Green, 하나는 Shell Pink죠. 그러니까 둘 다 코스모스 악기 정식 수입품이고요. 2011년도에 들어와서 이제 박스에 보관되어 있다가 이제 저희 가게 오늘 들어왔는데, 일단 그 전에도 Seafoam Green하고 뭐 Vintage White, 그 다음에 Sunburst 이렇게 들어와서 판매를 했었는데, 이 제품들은 이제 거의 마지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받았는데 다 좋아요. 좋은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. 뭐냐면 제가 예전에 스펙터 수입할 때도 그런데 유로 스펙터도 예전에 그 가방에 넣어서 들어올 때, 가방하고 이제 들어올 때가 있었는데, 그때 그 가방에 하얀색 같은 경우가 간혹 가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방에 넣고 다니다 보면 이염이 생기거나 아니면 국내에 이제 들어왔는데 별다른 접촉 없었는데 이염이 생기는 애도 있어. 박스 안에서도, 박스에서 뭐 안에 그냥 우리 스티로폼 그거 있잖아요. 그걸로 쌓였는데도 변색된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되게 싸게 팔았던 기억이 있는데, 이 녀석이 얘네 둘이 그런 케이스예요. 오늘 두 대를 코스모스 담당자분하고 이제 언박싱을 같이 했는데, 보시면 이게 여기 보면 다 gig bag에 다 닿는 부분이에요. 여기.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딱 닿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려가고 힘이 받는 부분이겠죠. 여기 밑에서 보시면 바로 티날 거예요. 어떤 말씀 드리는지. 여기, 그쵸? 여기 바닥에 쿠션 닿는 부분, 여기는 안 닿는 부분, 여기 닿는 부분. 화면으로 얼마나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최대한, 여기도 보시면 조금 표시가 날 거예요. 이런 식으로요. 그쵸? 네, 여기가 좀 어둡고 여기가 원래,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런 식으로, 네, 요렇게 좀 다를 거예요. 요 부분이 요렇게, 어느 정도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돼서 기존의 제품들은 저희가 그 코스모스 악기에서 최대 할인가 400만원에 판매를 했었는데, 얘는 요 두 대는 이러한 부분이 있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최저가 365만원에 판매합니다. 여러분, 이거 악기 기능상 성능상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요. 그냥 색깔이 변색된 것 뿐이지. 네. 그리고 Seafoam Green, 얘가 이제 조금 더 이염이 많이 되긴 했어요. 자, 일단은 전면에 빡 보이시죠? 요거, 그리고 여기 요렇게, 네, 이렇게 돼 있고, 얘도 똑같이 밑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말 그대로 이제 그 힘 받는 부분은 다 표기 이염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. 표기래. 여기 보시면 그 gig bag 쓰시는 분들 알 거예요. 그 막 그 천 그 결 있잖아요. 딱 그대로 눌린 거예요. 그냥 이렇게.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마요네즈는 멀쩡한데 얘네 둘만 동기생이라고, 그 다음에 여기 어퍼원에 이렇게 있습니다. 동기라고 해서 둘이 똑같이 아주 맛있게 그냥 색을 먹어버렸어요. 그래서 괴로운 거는 코스모스 담당자분이고 즐거운 거는 이 악기를 구매하시는 분이 되겠네요. 예. 물론 저도 이거는 정말 많이 확 줄었어요. 이거 뭐 원가라는 거는 존재를 하는 거고 거기서 마이너스 보고 팔진 않거든요. 주식회사에서는. 저 같은 경우는 개인업자 같은 경우는 솔직히 가끔 가다가 마이너스 보고 팔 때도 있어요. 한 5만원 손해보지 하고 원금 돌려서 다시 그 돈으로 재투자해서 5만원을 5만원 이상 채우고 뭐 그런 건 가능하잖아요. 근데 그건 이제 개인 사업자의 자기만의 재량이지 이게 회사를 운영하는 데서는 그런 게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물론 그렇게 하는 회사들도 있긴 한데, 예, 코스모스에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정말 코스모스도 마진 제로, 저도 마진 정말 없이 그냥 말 그대로 지난번에 팔았던 거랑 얘랑 받은 가격이 별 차이가 없어요. 큰 차이는 없어요. 근데 대신 소비자가는 35만원을 할인을 한 거죠. 네, 그래서 저도 그냥 뭔가 이렇게 한번 내 손으로 코스모스에 들어온 마요네즈를 다 팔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에 뭐 두 대를 받아봤는데, 그냥 요거는 어차피 쓰다 보면 뭐 이렇게 이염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가격은 굉장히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365만원에 자바 클래식을 구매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기회예요. 네, 뭐 깨진 것도 아니고 긁힌 것도 아니고 그냥 이염이 된 거라 겉표면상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게 살짝 그런 거였으면 말 그대로 오늘 말 그대로 들어온 지 2, 3일 됐는데 발견했으면 뭐 버핑을 해서 버핑기에 돌리면 없어지는 경우도 있는데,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심하게, 여기서 말한 심한 거는 깊이 이게 색이 먹은 정도가 좀 심하기 때문에 아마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색깔은 정말 이쁩니다, 여러분. 네. 자바클래식 Seafoam Green Shell Pink 두 대를 소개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득템하세요.